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겁살운의 몰입도가 강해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고 온화한 카리스마가 있고 큰 벼슬을 하거나 병권을 잡는 장성이 됩니다. 될 수 있습니다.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보고 큰 부자가 되거나 퇴처덕으로 축재할 수 있고 명리가 통달하고 거부가 될 수 있는 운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는 운입니다. 성실하고 근면하여 승진하고 아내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고 아들을 위하여 재산을 출자하고 성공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자녀 복이 있고 상업이나 공업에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명성을 얻거나 사업이 번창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좋은 아들을 낳거나 경사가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으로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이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습니다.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또 겁살운을 보면 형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으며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고 허풍과 허세가 심하고 사치가 심한 운입니다. 도용표절 위조와 연루될 수 있고 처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재정권을 처에게 주면 안 되는 운입니다. 재물 욕심으로 인하여 재앙을 겪을 수 있고 도벽이 있으며 재산이 흩어질 수 있고 과중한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아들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교묘하게 몰려오니 사기를 당하거나 손해보고 공직자는 모함과 배신으로 또는 실수나 궤변으로 낙직을 하거나 누명으로 형벌을 받고 사업가는 세금 과중이나 사기로 또는 경기 침체로 사업 부진을 겪고 화재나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를 겪을 수 있습니다. 불만족한 배우자를 무리하게 선택하는 경향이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형제의 유고를 겪거나 자신에게 질병이 발생하거나 재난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투옥되거나 아들이 사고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매사에 장애가 있고 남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